안녕하세요. 다니엘 신부입니다. 최근 들어서 제 맥북 하판이 부풀어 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아, 이건 100% 배터리가 배불뚝이가 되어가고 있다 라고 직감할 수 있었어요. 예전에도 12년식 맥북이 어느 날부터 터치패드가 위로 솟구쳐 올라와서 분해해봤더니 배터리가 부풀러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직접 교체를 했었고요. 이번에도 배터리 교체를 결심하고 중국산 OEM 배터리를 구입했습니다. 제 맥북은 프로 레티나 13인치 early 2015년 모델이고요. A1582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서 5만원 중반에서 6만원 중반 정도 가격으로 검색이 되고요. 이베이에서는 50불 전후반으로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어차피 배송비가 많이 들어서 저는 여기에서 직접 구입을 했는데요. 안타깝게도 70불씩이나 주고 비싸게 구입했습니다. 일단 교체하기 전에 배터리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사이클은 115회로 연식 대비 많은 편은 아닌데요. 암페어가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저게 마이너스면 안 될 것 같죠? 보통 맥북 배터리 팩을 구입하면은 안에 전용 도구들이 다 있어요. 아무래도 맥에서 사용하는 나사류가 일반적인 게 아니다 보니까 매우 유용합니다. 그런데 저는 샤오미에서 구입했던 와우 스틱이 있어갖고 편안하게 제 장비로 작업을 했습니다. 교체 방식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정말로 쉽습니다. 단지 과감함이 좀 필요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게 네 번째 자가교체를 하는 거라서요. 아주 약간의 자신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하판을 제거합니다. 이건 정말 쉽죠. 아마도 원숭이도 바나나만 주면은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보여지는 내부는 뭔가 꽉 차 있습니다. 여기에 쫄면 안 됩니다. 이게 기종하고 연식마다 차이가 나는데요. 맥프레 13인치 2015년식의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랩탑을 사용할 때 양 손목 닿는 부위 있죠? 거기하고 터치패드 부위 그 안쪽이 모두 다 배터리입니다. 제가 분해하는 순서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먼저 기판과 연결된 나사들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자세히 모양을 살펴보셔서 모양이 맞는 그 툴을 반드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나사들이 작기 때문에 잘못된 툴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가 다 나갈 수 있습니다. 또 실이 붙어 있어서요. 나사나 커넥터가 바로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은 완전히 뜯는 게 아니고 살짝만 뜯어서 나중에 재조립한 다음에 커넥터 부분을 보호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제가 실수로 가운데 배터리 팩의 하단부 실을 그냥 뜯어버려서요. 이게 터치패드 연결하는 커넥터가 있는 데인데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지 않는데 그래도 조금 마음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심해서 뜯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나사류를 제거하면서 커넥트된 단자들도 모두 뺍니다. 그리고 사이드 가드를 제거한 뒤에 본격적으로 배터리를 뜯어내야 됩니다. 이 배터리가 접착 테이프로 정말로 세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힘을 많이 줘야 되는데요. 이래도 될까 싶을 정도로 힘을 주시면 됩니다. 그냥 과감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를 제거하고 남아있는 잔류 테이프를 모두 제거한 다음에 새 배터리 팩을 넣으시면 됩니다. 새 배터리도 마찬가지로 테이프로 부착하는 방식이고요. 처음에 자리를 잘 잡으셔야지 잘못 붙였다가는 조금 돌이키기 힘들 것 같습니다. 신중하게 배터리를 연결한 다음에 분해한 방식의 역순으로 재조립하시면 됩니다. 정말로 쉽죠? 쉬엄쉬엄 했는데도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렸고요. 아마도 실제로 작업한 시간은 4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무튼 조립도 잘 되었고 시스템에서 배터리 확인까지 모두 깔끔하게 되었습니다. 새 배터리 팩이라 하더라도 사이클 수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요. 정상치가 0에서 2까지라고 하고 제 거는 1이 떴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